자, 안녕하세요. 원장선생님입니다. 고등수학 이 CT 이 단원 함수의 연속 육 번 문제부터 해보겠습니다. 육 번 문제가 이제 불연속 그 함수 두 개를 주고 하나는 이제 x equal a에서 불연속, 하나는 그냥 연속 함수일 때 경우를 따지는 예시를 제가 드린 건데요. 이런 겁니다. 실제 이거 그래프를 한번 해볼게요. 에프엑스라는 함수가 있고요. 이게 이런 식의 함수라고 쳐봅시다. 자, A에서 보시다시피 불연속이죠? 네, 이런 함수가 있고요. gx 함수는 그냥 일반적인 함수래요. 이런 함수. 자, 이 두 함수를 가지고 연속인지 불연속인지를 따져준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첫 번째 경우 이 육 번입니다. 육 번. 자, fx 더하기 gx예요. 뭐 이거 볼 것도 아니고 볼 것도 없잖아요. 다 더하면 되니까 y 값만 다 더하면 되는 거니까. 더했는데 a에서 더해봤자 어차피 불연속이 될 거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불연속. 그죠? 어디서? x equal a에서. 그죠? 자, 중요한 거는 이겁니다. fx 곱하기 gx 두 함수를 곱했는데 이게 연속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언제? a가 영일 때. a가 영이 될 때. 아시겠어요? 보시다시피 이게 영일 때입니다. 어? 왜 그러면 불연속이 돼요, 원장 선생님? 자, 여기서 a 값을 이거를 갖다 뭐라 할까요? 이거는 뭐 삼, 이거는 오라 합시다. 오케이? 모든 경우는 뭐 그렇긴 하겠죠. 그렇게 따져보자고요. 그리고 에프에이를 따지면 에프에이의 함수값 얼마? 네, 오죠. 지에이의 함수값 얼마? 영이에요. 두 개 곱하면 얼마? 네, 영이에요. 보시다시피. 그죠? 지에이 영이라고 가정을 했잖아요. 그럼 에프에이의 극한값을 따져보자고요. limit x가 a 플러스일 때 에프케이, 에프에이 마이너스 좌극한 a 마이너스 때 에프케이 값 얼마? 네, 삼이에요. 그럼 지에이는 얼마? limit a가 영 마이너스로 때 영으로 가잖아요. 곱하니까 어차피 영. 그럼 limit x가 a 플러스로 갈 때 에프에이 값, 네, 오잖아요. 지에이 값 얼마? 역시 영으로 가잖아요. 곱하면 얼마? 영. 어때요? 다 같죠? 영으로. 이해돼요? 네. 그러니까 함수값이 존재하는 한에서, 그죠? 함수값이 존재 안 하면은 조금 뭐 그러겠지만 함수값이 존재하면서 이렇게 연속이지 않은 경우에도 gx 값이 영을 갖는다면 영을 갖는다는 얘기죠. 이해돼요? 네. 그래서 반드시 fx 곱하기 gx 값에서 일정 부분에서 연속이냐 아니냐를 판단하는 거는 한쪽 둘 중에서 그 x equal a에서의 불연속이지만 이쪽에서 xa 값이 영이 된다면 a, 영을 갖는다면 어, 이게 연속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의심해달라는 얘기죠. 되게 중요한 개념이고 잘 써먹으세요. 문제 풀 때. 아시겠죠? 자, 칠 번으로 가보겠습니다. 칠 번. 자, 칠 번.
칠 번은 조금 시간이 걸리니까 다음 시간에 할까요? 네, 다음 시간에 할게요.